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중고 위탁 영상을 올립니다. 자, 오늘 올려드릴 이 악기는 코르그에서 나온 피에이 오백이란 모델이고, 지금 이 피에이 오백 같은 모델은 피에이 오십에 어, 이제 형격되는 어, 그런 스타일이고, 터치 방식의 이제 리듬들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피에이 오십의 인터페이스와 비슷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요 피에이 오백 같은 경우는 터치 방식으로 한국형 리듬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고, 음색 또한 이제 꽈배기 무구, 그 다음에 어, 이런 업소형 음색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 쓰시기 좋고 편하실 겁니다. 자, 요 악기 상태 또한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점검 싹 했고 새롭게 포맷해서 다시금 리듬 입력해 드렸고 쓰시기 편하게 세팅해 놓았습니다. 자, 요 악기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스타일로 리듬이 들어가 있는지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피에이 오백 같은 경우는 마스터 볼륨과 밸런스 볼륨, 그 다음에 assignable keyboard expression, 이 볼륨들이 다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별도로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왼쪽에 리듬과 우측에 이제 사운드가 좌우측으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리듬 선택 시도 음색 선택 시도 너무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기를 처음 쓰시는 분들이나 이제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조차도 화면상에서 보시면서 터치를 하셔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편하게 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또한 얘 같은 경우 이제 여기 세팅된 값이 어, 리듬과 음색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디스코의 브라스, 디스코의 색소폰, 디스코의 뭐 씨제트 오천 소리, 디스코의 팬 소리, 디스코의 뭐 엠원 소리, 뭐 그 외에 또 트로트의 어떤 소리, 뭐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내가 뭐 트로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옮겨가지고 트로트만 눌러주시면은 트로트 쓰리의 엠원 사운드가 나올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도 연주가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제가 우선 이거 트로트를 쓰다가 디스코로 이렇게 바꿔서 디스코에 요 음색이 나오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로트를 뭐 무그 소리, 요 소리를 쓰다가 디스코 소리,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slow go-go, slow go-go 요 소리, 이렇게 바뀌는 과정을 버튼 하나로 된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트로트 해보겠습니다. 자, 트로트 중에서도 음색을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디스코. 자, 다시 트로트. 자, 여기서 음색만. 자, 다시 디스코 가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편하게 편하게 리듬도 왔다 갔다 음색도 왔다 갔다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슬로우로 하고 싶다. 그러면 슬로우 이렇게 눌러 놓으면은 오 번을 눌러 놓고 스타트만 시키면 바로 슬로우 고고 리듬이 이렇게 나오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음색만 바꿔 쓰고 싶다. 그럼 밑에를 터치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짜로 편하게 요거 하나만 이제 만지더라도 디스코부터 트로트, 슬로우, 고고, 슬로우랑 뭐 민요, 왈츠, 폴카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터치만 하시면 리듬별로 음색이 다 들어가게끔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쓰시기 아주 편합니다.
자, 다시 트로트, 어, 트로트, 디스코, 이런 식으로 이제 리듬과 음색 같이 지금 세팅 다 해드렸으니까 아무 부담 없이 아무 걱정 없이 편하게 연습하시고 편하게 작동하시고 편하게 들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고, 어, 요 악기 상태도 너무 좋고 초보자들이 쓰시기에 정말 괜찮은 악기라 강추하는 모델이니까 생각 있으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제 연락처 있으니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